산업혁명의 이면, 인도와 중국 경제의 붕괴.
여러분들 18세기 중반에 시작되었다고 하는 영국의 산업혁명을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영국의 산업혁명이라는 것은 인도의 면직물 생산과 시장을 폭력적으로 장악함으로써 가능했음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영국의 인도 지배가 어느 정도 마무리된 19세기 중반, 이제 인도의 동쪽인 중국으로 눈을 돌립니다. 근데 전통적으로 영국과 중국은 영국의 차 수입이 보편적이었습니다. 근데 영국은 사실은 중국에 이때까지만 해도 팔 물건이 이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팔 물건을 아편으로 대체한 겁니다. 굉장히 반인륜적인 사건이라고 이제 일컬어지죠. 그래서 이 아편 전쟁을 계기로 해서 서구 중심적 자본주의가 세계를 개편하는 그런 과정이 마무리되었음을 이해하게 됩니다. 근데 요 그림은 이제 그 2차 아편 전쟁 직전에 그 프랑스 잡지에 실린 풍자 그림입니다. 당시에 유럽 사람들이 중국을 보는 인상이라든지 이미지라든지 이런 게 좀 적나라하게 표출이 되어 있습니다. 요 사진은 인도의 공업도시 덤덤에서 영국인 대위가 이제 발견한 덤덤탄인데, 이게 총알이 이제 몸에 박히면은 몸에서 퍼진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고통을 주는데, 그래서 버섯탄환이라고 mushroom bullet이라고도 불렸다고 합니다. 워낙 비인도적이라고 생각돼서 자기들끼리, 소위 문명화된 국가끼리는 1899년에 헤이그 협약으로 금지되었습니다. 근데 옴두르만 전투 등 식민지 전쟁이나 식민지 내란 진압용으로는 아주 잘 사용되었습니다. 대체로 19세기 중엽 아편 전쟁과 18세기 말부터 이루어진 인도에 대한 영국의 지배력 확대 과정은 중국 인도 중심의 세계 시장을 폭력적으로 점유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국제정치학에서는 나폴레옹 전쟁이 끝나는 워털루 전투에서부터 1차 세계대전 이전까지 유럽 대륙을 백년 평화라고 칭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건 유럽에서 잠시 한 세기 정도 전쟁이 멈췄다는 것이지, 비유럽 지역, 식민지 지역을 대상으로 해서는 전쟁의 산업화가 진행되는 양면성을 띈 시기였다는 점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증기선, 소총, 기관총, 철도, 전신, 이런 커뮤니케이션 혁명, 이런 것들이 서구 제국주의 발흥에 역할을 했던 점을 인도 지배, 아편 전쟁, 그리고 이제 아프리카 분할 점령이라고 하는 이 본차시의 내용에 앞서서 이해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차시 사전 질문입니다. 다음 제시되는 문장을 읽고 O, X를 선택해 보세요. 제국주의 시대는 대항해 시대에 비해서 무기체계와 군수통신체계가 산업화되어 서구의 우위가 확고해졌다는 점에서 특징적이다. 정답은 O입니다.
네, 3차 시에는 대항해 시대에 이어서 앞에서 대항해 시대였죠. 그래서 영국, 대영제국을 중심으로 전개된 제국주의 시대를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6세기까지 하면서 사실 영국은, 잉글랜드는, 정확하게는 잉글랜드는 식민지를 장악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17, 18세기에 동인도, 네덜란드에서 먼저 만든 동인도 회사를 이제 벤치마킹을 해서 이제 벤치마킹의 대상이었던 네덜란드를 이제 처음에 밀려요, 네덜란드한테. 그러다가 이제 몇 차례 영란전쟁을 통해서 북아메리카에서 지배력을 강화했고, 원래 잉글랜드가 인도로 가게 된 거는 네덜란드에서 밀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도의 면직물 수입이 17세기 중엽부터 이제 급증을 합니다. 근데 이제 18세기 중후반이라는 게 유럽에서 또 큰 어떤 변화의 계기가 있는 시대인데, 미국이 이제 독립전쟁, 그 다음에 17, 18세기 후반부터 19세기 초, 프랑스에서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고 나폴레옹 전쟁이 이제 1815년에 끝나게 되죠. 그러니까 프랑스하고 영국이 이제 대립을 하고, 그 과정에서 이제 잉글랜드가 산업혁명의 경제력을 배경으로 해서 인도의 식민지 지배를 시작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걸로 끝나서 이해하시면 안 되고, 중요한 거는 인도의 면직물 산업을 무너뜨리고 전쟁을 산업화했다. 그래서 해군을 앞세우는 그런 기계 됩니다. 그래서 이제 19세기 중반이 되면은 이제 인도의 지배를 상당 부분 공고히 한 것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어떻게 돼요? 그게 아시아, 동아시아로 점점 더 올리게 돼요. 인도의 동쪽이죠. 그래서 그게 바로 아편 전쟁입니다. 대표적인 게 아편 전쟁이고, 또 동남아시아를 이제 점령합니다. 이제 인도 차이나 반도 같은 경우는 이제 프랑스가 지배를 하게 되고, 그리고 같은 시기에, 비슷한 시기에 프랑스와 같이 아프리카 분할 지배를 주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영국은 이 3C 정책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카이로, 이집트에 있는데 카이로, 그 다음에 남아프리카에 있는 케이프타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인도에 있는 캘커타. 그걸 이제 3C로, 3C 정책을 이제 확대합니다. 그러던 이제 영국이 이제 러시아하고 중앙아시아 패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다 아시죠? 그레이트 게임을 벌이게 됩니다. 이게 19세기 1813년부터니까 19세기 내내 이제 그렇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뭐 그 영국하고 아프간 전쟁 일어나죠. 그 다음에 크림 전쟁 일어나죠. 그래서 이제 이게 1907년에 영국하고 러시아가 협약을 맺으면서 그레이트 게임이 종식될 때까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영국의 이 세계 패권 장악이라고 하는 거는 이전까지 세계 경제의 두 축이었던 인도와 중국에 대한 군사적 정치적 지배를 통해서 공고해지게 됩니다. 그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8세기 중후반 이후에 이제 나폴레옹 전쟁, 여기서 나폴레옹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거는 영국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평화조약을 통해서 유럽 각국들하고 이제 평화조약을 통해서 인도 지배가 이제 확고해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식민지 지배의 어떤 모델? 이거를 이제 만들어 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 영국이 인도를 지배를 하면서, 그러니까 영국의 산업혁명의 배경에는 인도의 식민지 지배가 있었다는 거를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영국이 그래서 이제 여기 내가 플라시 전투라고 이렇게 써놨는데 이게 다 18세기 중엽이죠. 북사르 전투. 그래서 인도의 식민지 인도라는 게 그것도 대륙이기 때문에 인도 전역을 처음부터 저거한 건 지배한 건 아니고요. 인도 지배 지역을 이제 확대해 갑니다. 근데 그 사이에서 이제 프랑스하고 이제 프랑스도 이제 인도를 노리고 있었어요. 그러나 하여튼 결론을 말씀드리면 프랑스를 누릅니다. 그래서 당시 영국 인구가 1천만인데 이때 인도 인구는 몇 억이 됩니다. 그리고 훨씬 많은 인구를 지배하게 됩니다. 여기서 나오는 지세 수입이 엄청나요. 연 뭐 160만 파운드가 넘었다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 와중에 그 동인도 회사가 이제 또 동인도 회사는 국가를 대표하기 때문에 자기들이 지배한 영역에서 징세권, 그 다음에 병사도 모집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외교 관계를 맺을 수가 있어요. 이때 말은 이제 말이 외교지 이제 강제로 지배하는 과정입니다만, 이게 동인도 회사가 이제 인도인 병사들을 모집을 했는데 이게 그 뭐죠, 그 총, 머스킷총에 사용하는 그 카트리지의 방수 효과를 위해서 동물 기름을 발랐는데 이게 문제가 되죠. 이 인도의 힌두교는 소로 신성제하죠. 또 이슬람권에서는 돼지기. 이게 이제 민족 감정을 자극해서 일어납니다. 이게 민족 감정을, 이게 바로 세포의 항쟁입니다. 이건 인도, 영국의 식민 지배의 방식에서 큰 충격을 가져줘서, 그래서 동인도 회사를 해체를 하고 인도를 직접 지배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영국의 여왕이, 엘리자베스 여왕이 인도 황제를 겸한다는 의미예요. 근데 이 과정에서 이제 주목되는 게, 면직물 산업의 중심이 이제까지는 인도였는데 인도에서 영국으로 이동했다는 거를, 요거를 이제 면직물 산업, 이거를 이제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영국이 서구 유럽에, 서부 유럽에 인도산 명직물을 이제 수출해 왔는데, 이게 말하자면 이제 중개상인이죠. 이게 이제 영국의 면직물에서 생산해서 이제 방직기를 만들어내고, 증기동력, 증기선, 철도, 만들어지면서 경쟁력이 높아진 겁니다. 그러니까 영국과 인도 관계가 이제 역전이 된 거예요. 산업혁명은 대중소비품인 옷, 섬유에서 시작이 되는데, 그러니까 영국의 면직물 산업의 성장과 시장의 장악은 거꾸로 인도의 면직물 생산을 통제를 합니다. 그러니까 인도의 섬유 산업을 통제를 해요. 그래서 이게 말하자면 이제 폭력적 제국주의 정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인도의 면직물 생산을 통제를 하는 폭력적 제국주의 정책이 동반한 결과였다라는 점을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영국 산업혁명의 한 배경이다. 이거를 이제 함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인도의 지배력이 어느 정도 영국의 입장에서 인도의 지배력이 확고해진 다음에, 자, 인도에서는 또 영국하고 프랑스가 이제 그 이전에 18세기에는 대립도 했었지만, 프랑스는 프랑스 혁명과 나폴레옹 전쟁 이후에 잠시 주춤하다가 19세기 중반 되니까 다시 식민 지배에 이제 나서게 됩니다. 영국은 또 영국대로 인도 지배가 어느 정도 확고해질 때를 계기로 해서 이제 인도의 동쪽, 동남아시아, 중국으로 이제 향하게 됩니다. 근데 이때 영국하고 중국은 기본적으로 중국이 갑이에요. 차를 팔. 영국은 중국의 차를 수입을 합니다. 근데 이 차는 이제 노동자들의 그 식비, 그러니까 값싼 빵을 차하고 같이 먹는 이런 거하고 결부가 돼서 수요가 굉장히 이제 늘어나게 됩니다. 근데 다 아시다시피 이제 중국은 이게 조공무역 체제, 자기들 주관적으로는 조공무역 체제를 유지하는, 이걸 제한을 하는 거죠, 무역. 이걸 깬다. 그래서 이제 점점 점점 말하자면 이제 영국의 입장에서는 무역이 적자가 너무, 그러니까 산업혁명은 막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벌어들인 은이 전부 중국 차 수입했는데 전부 들어가서 무역이 적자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때 중국은 아직 나라의 시스템은 지금 흔들려가고 있지만은 국가적인 생산품적인 경쟁력은 아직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의 서구 제품을 살 필요가 없어요. 근데 영국은 중국의 차, 도자기, 비단을 수입을 해야 돼.
영국은 팔 게 없어. 그래서 이제 한 게 다 아시다시피 아편 파는 겁니다. 그래서 다 1차 아편 전쟁, 이제 2차 아편 전쟁 이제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여기서 뭐 아편 전쟁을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는 하지는 않고요. 그래서 막대한 배상금을 받고서 1차 아편 전쟁과 2차 아편 전쟁이 이제 돼서 중국이 영국을 비롯한 구미 제국주의의 말하자면 뭐예요? 영국의 독점적 지배는 물론 아니고요. 중국, 이게 영국과 인도와 중국의 차이입니다. 인도는 영국의 단독 지배가 가능했는데 이 19세기 이제 중후반으로 되니까 어떻게 되죠? 영국뿐만이 아니라 다른 구미 제국주의들도 이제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중국을 단독 지배 못합니다. 뭐 분할 지배까지는 아니, 땅을 뭐 분할한 건 아니겠지만, 그러니까 제국주의 국가들끼리 균등해서, 물론 이제 영국의 세력이 이제 처음에는 좀 컸지만, 자, 인도 지배, 동남아 중국 지배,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아프리카 분할입니다. 아프리카의 분할은 이게 여러분들께 지도를 보시면 1880년과 1913년에 이제 이 아프리카 지도인데, 중간 과정을 이제 다 빼고 말씀을 드리면은, 독일의 수상 비스마르크가 베를린 회의를 주재합니다. 그게 1884년에서 85년 유럽의 각국과 여기 러시아, 미국이 이제 들어가서 이 아프리카의 분할을 합의를 합니다. 근데 기본은 영국과 프랑스입니다. 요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구분이 되네요. 그래서 요 파란 게 이제 프랑스 영역이고, 요 이제 요런 색깔, 요 남아프리카 요쪽이죠. 여기 이집트 이렇게 해서 이집트 요쪽. 그래서 동서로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물론 중간중간에도 이제 각 나라별로 이제 식민지가 있겠지만 이 국경선이 지들 멋대로가 되는 겁니다. 이게 원래 민족이라든지 종교라든지 문화가 같거나 비슷한 지역이 이제 하나의 나라 공동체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이 제국주의까지 자기들 편의에 따라서 이제 국경을 맡게 되는, 이게 이제 2차 대전 이후에 독립이 됐을 때도 역시 그 부족 간의 문제, 종교 간의 문제가 계속 남게 되는 한 배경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경선이 자연 뭐 산이나 강을 경계를 한다면 직선이 될 수가 없는데 이게 직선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3차 시에서 이제 한 말씀을 마무리를 좀 한다면은, 서구에서 얘기하는 산업혁명, 시민혁명 이면에는 식민지 침략전쟁이 수반된 것이었다. 그러니까 뭐 증기선, 총기, 무기, 철도 전신, 이것이 제국주의 국가의 대침략에서 아주 이 기술적 첨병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근데 다음 차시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게 식민지 쟁탈전에 때문에 일어난 게 양차 대전인데 1차 대전, 2차 대전인데 이게 뜻하지 않게 제국주의 국가들 의도와 달리 민족 자결주의라는 언설이 나오고 또 1차 세계대전 와중에 러시아 혁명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식민지의 민족주의 문제를 더욱 심화시키는 계기가 됩니다.